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씨제이 씨푸드에서 나온 쫄깃하고 부드러운 주부 유부왕 해가지고 가격은 천 원, 어, 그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인데요. 자, 유부초밥, 김치찌개, 잔치국수 등을 드실 수 있고요. 콩기름으로 깨끗하게 튀겨하는 제품이고 열매 육십 그램 들어있고요. 자, 준비물 뭐 이렇게 조리하는 방법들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 있고, 음, 신미 씨엔에프에서 제조하고 씨제이에서는 판매만 하는 제품인데, 어, 제가 뭐 두부로 만든, 저 대두로 만든 그런 제품이죠. 자, 이거 한번 뜯어서, 자, 자, 안 뜯어지냐? 자, 뜯으시게 되면, 자, 요렇게 유부가 들어있죠? 자, 여기 들어있는데 그냥 한번 먹어보면 콩으로 만든 거라서 그냥은 별로죠. 자, 하여튼 뭐 유부초밥은 만들어 먹을 것 같을지 모르겠는데, 어, 우선 뭐 여기저기 골고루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부를 넣어줄 때는 뭐 통으로 드셔도 되긴 하겠지만 조금 넣게 되면 좀 물기 안에 머금어 가지고 좀 애매하니까 가위 같은 거나 칼로 이렇게 잘라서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하고, 아, 또 파는 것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또 작은 사이즈로 판매하는 것도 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우동에다 넣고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부를 물에만 데치긴 했는데요. 자, 이 상태도 드셔보시게 되면 안에 수분을 물을 좀 많이 빨아들이고요. 근데 좀 싱거워가지고 좀 간을 해서 빨아, 빨아먹는다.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동에 들어간 유부. 자, 약간 좀 그, 자, 간 되어 있어가지고. 음, 맛있다. 뭐 이렇게 일본식 우동 말고도 그 뭐 찌개나 라면 같은 데 드시면 되게 좋고, 유부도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게 드시면 되고요. 요런 생거보다는 이제 냉동 같은 거 판매하거든요. 그런 거 있는 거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게 드시면 이렇게 국물 요리에 넣어서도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뜨겁고 안에 뜨거운 걸 그 물기를 틈어가지고 입 댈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유부초밥을, 자, 저기, 어, 저기 김자반이랑 뭐 계란이랑 밥 섞은 거, 요거는, 어, 반을 잘라 가지고요. 저쪽에다 밥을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요? 자, 물론 뭐 이거보다는 저, 저기 정 힘드시게 되면은 대형마트 가시게 되면 요거 재료까지 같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죠. 예, 그거에서 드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자, 요거는 밥만 들어간 거, 요거는 밥을 충분히 넣을 거. 자, 이쁘게 돌아가라. 들어가, 이렇게 자르니까 좀 밥 넣기는 좀 애매하다. 손으로 해서 밀어 넣으셔야겠네요. 자, 아, 어렸을 때 저기 저희 어머니는 유부초밥을 뭐 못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맨날 그 김밥만 싸갖고 다녀가지고 그 소풍 같은 거 할 때 유부초밥 싸우는 애들 보면 아우 부럽더라고요. <laughs> 지금 와서 보면 뭐 별 차이 모르겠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유부의 쫄깃함, 건강까지 또 생각한 그 두부 들어가는 뭐 그런 거니까, 자, 이렇게 넣고, 자, 먹어볼까요?
음. 간이 강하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그 식초 같은 거 넣어서 시큼한 맛이 나야 되는데 그건 좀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, 자, 집에서 이렇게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사람 분들, 뭐 아이들 같은데 이렇게 싸서 넣어서 주시게 되면 먹기도 편하고 흘리지도 않고 통째로 그냥 입에 넣고 음, 씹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밥에 그냥 올려서 먹어볼까? 음. 자, 뭐 이렇게 다양한 요리 속이 좋은데 뭐 그냥 혼자 그냥 따로 드시긴 그렇지만 뭐 국물이나 밥이나 뭐 그렇게 드시면 다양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